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inspired by God and used for teaching, for refutation, for correction, and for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역대상 네 번째 시간입니다. 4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 아들 르아야는 야핫을 낳았고 여핫은 아후매와 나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족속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저희의 매제 하술렐보니와 그들의 아비 브누엘과 후사의 아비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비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드고아 아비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로 말미암아 아후삼과 헤벨과 데므니와 하하스다리를 낳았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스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메바와 하룸과 아들 아하열 족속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아 형 글룹이 므힐을 낳았으니 므힐은 에스돈의 아비요 에스돈은 베드라마와 바세아와 아르나와스의 아비 드힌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운니엘과 스라야요 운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므오노대는 오브라를 낳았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라심의 조상이라. 저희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다리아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벡과 알론이며 메렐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의 취한 바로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 아내 여후디아는 그들의 조상 예렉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 조상 여구디엘을 낳았으며 나아만의 이민 호디야의 아내 아들들은 가미 사람 그일라의 아비와 미아가 마아가 사람 에스드모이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의 벤하난과 딜론이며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비 에르와 마레사의 아비 나아다와 생화 보짜는 자의 집 곧 이스베아의 집 족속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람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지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옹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 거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하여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 아들은 밉삼이요 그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 아들은 삭굴이요 그 아들은 시므이라. 시므이는 아들 16과 딸 6이 있으나 그 형제에게는 자녀가 맺지 못하니 그 온 족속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거한 곳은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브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아라임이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저희에게 속하였으며 그 양처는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 또 그 각 성읍 사면에 촌이 있어 바알까지 미쳤으니 시므온 자손의 주소가 이러하고 각기 보개가 있더라. 또 메소밥과 아말렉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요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 엘로에내와 야아고바와 여소야와 아샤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므리의 현손 여다야의 중손 알론의 손자 지비 아들 시사니 이외에 동명된 자는 다 그 본족의 족장이라. 그 종족이 더욱 번성한지라. 저희가 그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편 그들 지경에 이르러 아름답고 기름진 목장을 발견하는데 그 땅이 광활하고 안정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 거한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후에 동명된 자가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저희의 장막을 쳐서 파하고 거기 있는 므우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 거하였으니 이는 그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 있음이며 또 시므온 자손 중에 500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다와 느아라와 느바야와 웃시엘로 두목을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하여 남아있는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 거하였더라. 아멘.